엔터 방송 강지연 기자 승인 이천십구 점 영 이 점 이사 이십일 시 삼십이 분 댓글 조회수 칠백팔십칠. 강지연 기자 내사랑 치유기에서 박준금 김이복 역이 이성을 잃고 화를 내. 다 이십사일 방송된 엠비씨 내사랑 치유기에서는 박준금 김이복 역이 이성을 잃고 화를 내는 모습이 시청자들의 시선을 끌었다. 엠비씨 내사랑 치유기 방송 캡처 엠비씨 내사랑 치유기 방송 캡처 엠비씨 내사랑 치유기 방송 캡처 박 완승이 부모에게 아내 임치우와 이혼한 사실을 알렸다. 아들의 말을 들은 김이복은 황당하다는 표정으로 어떻게 엄마하고 의논 하나 없이 이혼을 해. 엄마가 얼마나 치우 붙잡으려고 하는지 뻔히 알면서 라고 화를 냈다. 동생 박전승 역시 인생 망하고 싶어서 환장했어 라며 형에게 화를 냈다. 박부하는 그만하라고 말했다. 그때 김이복이 남편을 탓하기 시작했다. 김이복은 당신은 뭐하는 사람이 야, 애 하나 맥없이 놓쳐요. 철판 한 번 까는 게 뭐가 힘들어. 내 새끼가 살고 봐야지. 당신이 그러고도 아버지야. 라고 언성을 높였다. 가만히 부모가 사 우는 모습을 보고 있던 박완승이 로스쿨을 준비한 적이 없다는 사실도 뒤늦게 털어 놨다. 박완승의 말에 부모는 억장이 무너지는 모습이었다. 박완승은 푸드트럭에서 햄버거 만들어서 판다. 한심해서 죄송하다고 말하며 고개를 떨궜다. 결국 김이복은 눈물을 쏟고 말았다. 박완승은 씁쓸한 표정으로 치우가 바른대로 말씀드리 자고 할 때 말씀드릴걸. 내 인생은 진짜가 하나도 없었어 라고 말했다. 김이복은 아들을 때리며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라고 악다구니를 쓰며 오열했다. 내사랑 치유기는 매주 일요일 밤 아홉 시 오 분.
M C E C O Banks Dunda.
치유기 소유진, 연정훈과 함께 사랑스러운 투샷 뽐내 드라마는 몇 부작. 내사랑 치유기 연정훈 소유진 촬영. 장서 화기애애한 모습 포착 종영까지 몇 부작 남았나. 내사랑 치유기 소유 진 화보 같은 일상 공개 드라마는 몇 부작. 내사랑 치유기 소유진. 오늘은 치유기 데이 본방 사수 독려샷. 드라마는 총 몇 부작. 내사랑 치유기 소유진 바다 앞상큼 비주얼 눈길. 드라마는 몇 부작. 내사랑 치유기 소유진 이복오빠의 사랑 고백에 당황. 아무도 모르게 널 마음에 담고 있었어. 내사랑 치유기 윤종훈 혼외 관계 정관수술 무마용 보석 구매. 내사랑 치유기 윤종훈 염라국에서도 안발 아줄 오라질놈 오열하는 황영희 앞에 무릎 꿇어. 내사랑 치유기 소유 진 이십 대 방불하게 하는 초절정 동안 메이 발산. 드라마는 몇 부작. 내사랑 치유기 소유진 세월 거스르는 상큼한 일상 공개. 드라마는 몇 부.